자연스럽게.
집 진짜 너무 예뻐요.
색깔 막 이러던데.
자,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뷔페 먹고 놀게요.
아, 좋은데 진짜.
멋있잖아. 음악 들으면서 산책. 예뻐. 진짜로. 하나 해놓고 갔다 올게요. 밑에 집도 살짝. 와, 여기 언니 프렌치 스타일. 따라따따.
펠트로 스튜디오.
근데 그래도 궁금해.
로얄 코펜하겐.
어우, 색깔 봐. 잘한다. 음, 예뻐. 금요일, 오늘 금요일. 잘 다녀오세요. 오늘 바닥 던져, 그냥. 던져. 응. 다녀오세요. 아우, 저녁만 출근했다. 아, 하루를 시작해볼까, 나도. 샤워하고 나올게요. 몸이 따서야 돼. 여자는 몸이 따서야 돼. 짠! 씻고 나왔습니다. 머리에 컬크림 발라야지. 이거를 머리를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축축히 젖은 상태에서 이걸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쪼물쪼물. 지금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뽀글이가 아주 잘 유지가 되더라고. 조카님들이 모르는 게 없으시고 저에게 알려주시고 좋은 정보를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 자연 건조가 잘 되겠지. 시원해. 혈액순환도, 아, 어지러워. 어, 어, 어지러워. 이렇게 해주고 머리띠를 하고 스킨케어를 좀 발라볼까? 촉촉하게 노니앰플을 좀 발라볼까? 나는 이거 참 좋아. 이거 제가 작년 여름부터 썼으니까 지금 한 팔 개월째 썼을걸요? 나 이거 아이, 공병 더 많이 모아놨는데 조카님도 보여드리려고. 여보 당신이 분리수거 했더라고. 그래서 최근 거 이만큼.
보여드리려고 모아놔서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로 좋은 스킨케어로 관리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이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해지고 거칠어져. 그리고 거울에 비친 저를 보잖아요? 그러면 못생겼다? 그래서 좋은 걸 발라줘야지. 이거 노니 앰플은 우리 여보 당신도 잘 바르더라고요. 이거 발라보자. 어, 이거 봐. 이렇게 노니 앰플이 완전 고농축 앰플인데 이거를 바르잖아요? 이 쫀쫀한 제형이 피부 속 깊숙이 수분을 아주 꽉 채워주더라고요. 이렇게 발라주면 짠! 어때요? 피부가 물 먹은 것 같잖아. 탱글탱글하고 생기 있어 보이고. 다른 건 몰라도 피부는 좋다 라는 말은 듣고 있습니다. 세안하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거 듬뿍 발라주거든요. 그러면 꼭 피부 관리실에서 관리받은 것처럼 고급진 광이 막 나니까는 관리하는 거 편하잖아요. 이 노니 마스크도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거 한 장에 노니 앰플 한 통 영양이 다 들어가 있대요. 제형은 이렇게 몽글몽글해요. 중요한 약속 있기 전날 저녁에 딱 붙여놓고 관리를 해주면 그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쫙 올라가 있거든요. 요거는 특별 관리로 하면 좋아요. 업그레이드된 노니 마스크 런칭 기념으로 요렇게 구매하시면 이렇게 추가로 드린대요. 정가 구만 삼천 원, 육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사천구백 원. 노니 앰플 백 밀리리터 넘게 주고 마스크팩 총 열 매 주고 노니 스타터 키트까지 주는데 이 정도면은 가격 괜찮잖아. 열심히 바를만 하잖아. 이번 기회에 꼭 발라보세요. 댓글 이벤트도 가지고 왔으니까는 꼭 참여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나 언니 카메라 켜고 찍어도 돼?
어, 그럼. 나, 나 옆으로 갈게, 그럼.
언니 얼굴 나와도 돼? 아,
<laughs> 나 도망갈게.
참. 어디 보자. 오늘 모임이 있어가지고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제 세팅 한번 홈파티식으로 나 한번 해볼게. 여기 떡볶이는 여기 있다. 호박이다 할까? 떡볶이는 호박이다 하고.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어? 뭐 신경 안 써도 돼. 저 카메라는.
아, 근데 진짜 여기 오면 이제 우리 집 가자는 소리는 제발 아무도 안 했으면 좋겠어. 안 돼.
여섯 명이니까 컵 여섯 개.
어디 갔다 온 거야?
그리고 여기 김밥 아니면 여기 있다가
여기? 어, 귀여워. 그 이거 이번에 이번에 산 거야? 추가된 거지?
뭐야?
아닌가?
뭐?
토마토 다 있던 건가?
다 원래 있던 거. 원래 다 옛날에 산 거.
아, 예쁘다.
음, 토마토 이런 거 좋아하니까는 떡볶이는 소스만 만들어 놓을까? 자, 멸치 디포리, 고춧가루, 액젓도 반, 설탕 하나, 올리고당 고추장 한 스푼. 너무 많이 해도 다 못 먹으니까.
꼬다리 하나 먹을 텨?
어.
참치 꼬다리.
음, 맛있어.
음. 이 집이
맛있다 진짜. 다 까놓으면.
이거 원조도 하나 먹어봐.
이게 어디서야? 어디서 파는 거야?
김밥 천국인데 김밥 천국이 두 군데인데 유흥가 쪽으로 가는 거기가 맛있어.
응. 응.
집주인은 또 왔다 갔다 하느라 많이 못 먹으니까 먼저 몇 개 먹어.
응. 이렇게 해놓고 있다가 다 넣고 끓이면 끝. 커피. 커피 입고 와요. 응.
미러볼은 불 진짜 들어온 거야?
응. 이제 햇빛 들어오면 자연으로 그 햇빛이 반사돼가지고 들어온다고.
아, 자연으로 그냥.
우리 집은 여기를 팬트리로 만들었잖아.
아, 그러네.
언니, 어.
아, 냉장고는?
냉장고 여기.
실사용은 편한가 해서.
그냥 앉는 용도. 편하고 이런 건다기보다 그냥 옮기기 편하고.
아, 그러네. 옮기기 편하네. 스타브 저거 사이즈 좋다.
응.
토마토. 라이스 꼬꼬대 같은 건 너무 깊기만 해서 안 좋은데.
저거 좋다 언니?
그러게.
응.
나도 토마토 한 개 사야겠다. 근데 우리 스타브는 이렇게 안 무거운데 얘는 왜 이렇게 무겁지? 얘는 호박도 무겁나?
무거워. 응. 들어봐 언니.
어머. <laughs> 이거 붙여놓은 거지?
<laughs> 나약한 언니는, 나약한 언니는 못 들어.
<laughs> 안 들리는 거지?
아무나 들 수 있는 게 아니야. 힘 좀 세야 돼.
오, 그냥 일반 꼬꼬대랑은 차원이 다르네?
어, 무거워. 무거워요.
아, 오늘 뷔페가 준비돼 있네요.
예, 처음 모이는 날인데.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예쁘다.
<laughs> 떡볶이도 이렇게 놔두면 되지. 난 커피랑 떡볶이 준비했어. 그러면 된 거야. 언니 그럼 커피 먼저 마실래?
어, 나 커피 좀.
응.
근데 영상에서, 아, 이거 사진은 어떻게 남겨, 어디다 남겨놔야 돼요?
응.
집이 왜 이렇게 커요?
안녕하세요.
어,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아니, 집이 왜 이렇게 커요?
안녕하세요. 와.
예.
진아님이에요? 맞아. 안 봐도 알 것 같아.
어, 집 진짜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요 집도 색깔 막 이러던데.
이 명찰 달, 명찰 달고 왔어야 되는데.
아, 네. 아, 꽃 너무 예쁘다. 고마워요. 나 이거 꼽을게 바로.
네.
어, 키가 엄청 크시다.
응.
아니, 진짜 왜 이렇게 귀여워?
우와.
왜 이렇게 얼굴도 작으시고 왜 그래? 와, 사진보다 더 예뻐요.
아, 참. 그럴 리가 없는데.
진짜요.
어, 이제 빵이 나왔네.
아, 자.
와. 아니, 무슨 집이 왜 이렇게 큰 거예요?
근데 사람 사는 데가
우리 집
이거 봐. 처음에 너무 이렇게 예쁜 집으로 오면 안 돼. 아, 우리 집부터 올 걸.
아니 욕실에 비누가 왜 내 거예요? 비누 이렇게 했는데 내 거던데. 저 비누. 어. 비누가 너무 예뻐요.
아, 비누
아, 내 거든. 어. 비누도 예뻐. 유튜브에서 볼 때보다 얼굴이 더 작으셔.
난 지금 키가 너무 크셔가지고 모델 같아요.
그래요? 내가 아, 왜 이래 정말.
아니, 동네 시장이 있나?
동네 그 한 번씩 공원에 오시는 아저씨인데
우와, 너무 상큼하다.
막내 이모님이 막내 이모셔가지고 막내 이모님이죠.
아, 맞아요.
실제 막내신 거네요?
진짜로 막내 이모님 같아.
어, 실제로 막내 이모.
언니들이 많으신가 봐요.
딸이 셋이에요.
이거 놓을까요?
와, 근데 메뉴 진짜 안 겹쳤다.
네. 나 아이스크림 사올라 했는데.
아, 그것도 괜찮다.
음.
요즘.
단정님 깜짝 놀랐어요.
왜요?
엘제에서.
여기 집이 너무 예뻐서.
어, 맞아.
이렇게 세팅 한번 해봤습니다.
아니 진짜 켈리님 댁도 보기 싫어.
오, 여기 진짜 넓어.
못 가. 쇼룸이야, 거기도.
웬일이야, 진짜 넓다. 생각보다 높아.
일산에 품었네.
네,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뷔페 먹고 넣을게요.
어, 좋은데 진짜 우리 뷔페 좋은데.
이게 참 괜찮지, 이렇게 하니까.
네.
그니까요, 되게 넓어.
먹고 또 갖다 먹고 그러면 되잖아. 그죠? 그리고 또 빵은 케이크랑 커피랑 먹으면 되고.
아니 집이 진짜 너무 넓어. 깜짝이야.
아, 저기 부동산 아주머니도 오셨어요.
팔정산.
내 계좌를 연결하면 내 은행으로 거기에 뭐 국민은행 메타플랫폼에서 뭐.
응. 응.
아, 이거 누르면 안 된다 이거 뭐 이거.
이런 거 벌면 남편들이 되게 좋아할 텐데, 그지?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초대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놀러 올게요.
오지 말라는 거 아니야? 아, 즐거웠다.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짠! 어제의 흔적을 치워볼게요. 음. 어제는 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 오늘 해야지. 아, 아침 햇살 예쁘다. 꽃도 예쁘고. 가만히 있어봐. 어제 집 꾸미는 동네 반상회 여기서 옹기종기 모여서 놀았거든요. 이제 어제 잘 쉬었으니까 오늘 집 정리 시작하고 이것도 조금 정리해야지. 응. 여기 동네 반상회 저거 꽃 선물 응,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이것도 장미꽃 선물도 받고. 음, 예뻐. 예쁘게 먹으면 뒤처리가 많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다. 포기할 수가 없어요. 싹 한번 해보는 거지. 설거지가 뭐 일이라고 볼 수 있지. 싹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뿅!
식세기 돌리고 집안일 하다가 갑자기 산책을 하고 싶어가지고 집을 막 환기시키니까는 바깥 공기를 마시고 싶어. 그래서 잠깐 밖에 한 바퀴 걷고 올게요. <laughs> 음악 들으면서 멋있잖아. 음악 들으면서 산책하면은 그, 그렇지, 좋잖아. 갔다 올게요. 이따가 치우지 뭐. 음, 이거 닦다가. 응. 모닝 여유. 아, 나오니까는 좋기는 좋네. 맨날 아침에 집안일하고 음양탕만 먹다가 혼자 이렇게 나와도 괜찮네? 어, 혼자 나올만 하네? 아유, 자주는 못해도 꼭 종종 나와서 이렇게 걸어야겠다. 아, 산책하고 왔더니 배고프네. 이거 서브웨이에서 아침 메뉴로 랩 하나 샀지. 이거 먹어야지. 주스에다가 많이 걸었다. 그래도 많이 걸었어. 어, 아침에는 서브웨이가 이런 메뉴가 있구나. 나는 몰랐네. 나 이거 좋아하는데 랩. 음, 맛있다. 미세먼지가 많다. 맛있게 아침 먹을게요. 나도 밥을 먹었으니까 꽃들도 좀 다듬어주고 물도 새로 갈아줘야지. 음, 너무 이쁘다. 잠깐만. 이 화병이 요즘 신상이라서 그런지 이 화병이 예뻐. 얼음도 좀 놔줄게요. 선물 받은 꽃들 사서들을 좀 잘라가지고. 꽃이 왜 이렇게 이쁠까? 장미는 이런 이파리 떼주면 더 오래 가더라고. 예뻐. 진짜로. 하나 해놓고. 그리고 너무 사랑스러워. 얘는 잘 떨어지더라고. 또 오래 가라, 오래 가라. 아, 아, 깜짝이야. 아이, 놀래라. 나는 꽃을 좋아하네. 초록이보다. 됐어요. 됐어요. 이제 여기는 다시 제자리로 가겠습니다. 원래 방으로. 으차. 여름에는 또 파란색 의자가 이쁘, 이쁘거든.
예뻐. 이렇게. 잠깐 밑에 집 언니가 아침 먹으러 내려오라 그래가지고 갔다 오겠습니다. 언니 줄 선물도 좀 챙기고 집에 가는데 빈손으로 가면 안 되니까는 갔다 올게요. 밑에 집도 살짝 구경시켜드리면 좋겠는데. Let's go. 슬리퍼 신고 가지 뭐. 밑에 집이니까는. 아이고, 언니 뭐 시켰네. 아, 언니 까꾸.
들어왔어.
따라따따. 이모한테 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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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따라따따. 술 좋아해가지고 술 많고요. <laughs> 어, 이쁜 그릇이 너무 많아. 어머, 저렇게 귀여운 것도 저기다 막 다 박아놨네. 아, 이렇게 귀여운데 막, 바, 막 지금 빠진 거예요?
아니, 토요일, 토요일 날 가져갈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아니잖아. 이거 나가야 되는 거잖아. 이거랑 이거. 어, 너무 이쁘다.
근데 이게 내 취향이 아니야.
그 사람 잘, 그 사람 잘 샀다. 와, 여기 언니 프렌치 스타일. 어, 너무 이쁘다. 우와.
근데 이게 나는 하얀색이면 예쁠 것 같은데 이제 누래갖고 아- 마음에 안 들어. 여기 안에 거 내가 거의 다 뺐는데 지금? 반은 뺐다.
와, 이것도 이쁘더라. 나 이거, 이거 여기 그 커피잔 이거, 이거.
웨지우드
어, 맞다. 웨지우드. 이거 커피잔 진짜 이쁘더라. 공주님 방.
하고 있어요.
어, 여기가 어, 신기해. 남의 집 오니까는 신기해. 따라따따. 따라따따. 여기는 그릇 맛집이라고 그럴까? 그릇 맛집?
거기 열어도 안에도 많아.
안에도 많아? 보여드릴게요. 뿅. 오. 그래, 수집을 한다면 이 정도 클래스로 <laughs> 해야지. 뿅. 우와. 자, 여기도 봅니다. 우와, 언니 대리석이 굴러다녀, 과일이. <laughs> 비싼 거. 언니 이쁜 것들 다 넣어놓기가 아깝다.
계속 바꿔가면서 진열하고 이게 일이지 뭐 나는.
응, 응. 다이어트 음식이네. 건강 다이어트식.
그렇지만 소.
건강하게 차려준 음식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샤브샤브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은 커피 자국 남아있는 거. 그래서 쌓아놓는 거.
응. 응.
근데 그래도 궁금해.
얼음 양하고
그릇 장인분의 서랍 속엔 어떤 그릇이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봤습니다. 따라따따.
코지타 벨리니.
코지타 베, 벨리니.
벨리니.
나 이게 너무 이뻐.
펠트로 스튜디오
펠트로 스튜디오 코흐.
작가 거.
어.
이건 내가 만든 <laughs> 접시.
어, 예쁘다. 잘 만든다. 이것도 예뻤어.
이것도 내가 만든 거.
언니 진짜 정확한 취미와 그거다.
<laughs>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이거는. 이제 오 주.
다음 그릇 보여주세요.
로얄 코펜하겐.
아, 이게 로얄 코펜하겐이구나. 이거는 너무 진짜 클래식해.
정말 잘 어울려, 한식이.
진짜? 이렇게 보면은 꼭 엄마들 그릇 같잖아.
음. 어, 너무 앤틱스러워.
근데 또 보다 보면은 예쁘다? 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진짜 섬세해. 음, 세상. 십 년에 걸쳐서 모은 그릇이라니까.
여기는 코펜하겐, 이거는 에르메스, 이거는 그냥 도자기들.
응. 도자기들. 그냥 도자기들도 느낌 있다.
너분제. 하나밖에 없는 에르메스. <laughs>
<laughs> 우와, 이거 이쁘, 이거.
레볼, 레볼.
레볼.
프랑스 거예요.
이거 참 예쁘더라고요. 얘는 또 뭐가 있을까요? 어우, 색깔 봐.
지노리.
진오리? 여기는 컬러풀하네. 이것도 색깔별로 있나봐.
이게 구찌 디자이너가 만든 거라 컬러가 좀 그렇지.
어. 어, 약간 그런, 어, 그런 느낌 있네요. 잘한다. 음, 예뻐.
이쪽 빌라트.
어, 이게 빌라트, 이게 이거?
응.
어쩐지 이쁘다 했어.
<laughs>
그냥 여기, 여기 테두리만 봐도 이쁘다.
음.
이거는, 이거는 빌보.
밑에는 뭐 빌보랑,
다음에 시간 많을 때 꺼내보겠습니다.
음, 어, 여기는, 여긴 잡동사니.
여유 있게 놀러 왔을 때.
벽에 걸었던 거, 벽장식했던 건데 지금 못, 못 해갖고.
음. 이거가 아스티에드 빌라뜨.
드 빌라트. 얘도
이거는
그건 그냥 대리석.
그냥 대리석 트레이예요?
응, 진짜 대리석.
근데 되게 잘 어울린다, 저거랑.
그치.
응.
쟤는 아무거나 잘 어울리더라.
음, 이거는 뭐야?
걔는 그냥 오브제예요.
음, 음, 예뻐요.
계속 만지래.
예뻐.
쓰다듬으래.
아이고, 아, 이뻐. 구독자님들한테 인사 좀 해, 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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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이고, 잘해. 너무 이쁘다. 진짜 미치겠다.